요한계시록 십 장입니다. The Angel and the Little Scroll. 그 천사와 작은 두루마리. 네, 첫 페이지 듣겠습니다.
Chapter ten. Then I saw another mighty angel coming down from heaven. He was robed in a cloud, with a rainbow above his head. His face was like the sun, and his legs were like fiery pillars. He was holding a little scroll which lay open in his hand. He planted his right foot on the sea and his left foot on the land. And he gave a loud shout like the roar of a lion. When he shouted, the voices of the seven thunders spoke. And when the seven thunders spoke, I was about to write, but I heard a voice from heaven say, "Seal up what the seven thunders have said, and do not write it down."
Then, 그때 나는 보았다. 또 다른 mighty, 힘센 천사가, 지금은 지각동사 다음에 아이엔지형이죠. 어. 하늘로부터 내려오고 있는 것을 보았다. He was robed. 수동형인데 robe, 큰 도포 같은 거죠. 보통 명사로 쓰이는데 동사로 쓰이면은 도포를 입히다 이런 뜻이니까 도포가 입혀졌다. 구름 안에서. 그러니까 구름이 도포처럼 온몸을 뒤덮고 있는 거예요. 그죠? 어. 구름으로 옷이 입혀졌고, 그 다음에 with, comma with니까 여기는 문법적으로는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에요. 이러한 채로. 그러니까는 무지개가 그의 머리에 있는 채로 어, 있으면서 온몸이 구름으로 뒤덮인 상태였다. 네. 그의 얼굴은 태양과 같았고 그의 다리는 fiery pillars, 불타는 기둥과 같았다. 그는 was holding, 쥐고 있는 거죠. 어, 이걸 그 조그만 두루마리를 쥐고 있었다. 컴마 있으니까 그런데 그것은 lay open, 목적어가 없죠. 그죠? 뒤에가. 그러면은 이게 자동사 lie의 과거형이에요. 그죠? lie open. 제가 단어에 그 정리해놨는데 lie open은 펼쳐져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의 손에 펼쳐져 있었다. 그러니까 두루마리인데 펴진 두루마리를 손에 쥐고 있는 거예요.
He plant. 명사는 식물, 동사는 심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그는 그의 오른발은 바다에, 왼발은 땅에 심고 있었다. 꽉 디디고 있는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발 정도는 이렇게 좀 박혀 있는 이런 느낌이 나요. 그죠? 그리고 그는 큰 외침을 주었다. 크게 외쳤다. 뭐와 같은? 사자의 으르렁거리는 소리와 같이 크게 외쳤다. 그가 외칠 때 The voices of seven, 여기까지가 주어죠. 일곱 천둥의 목소리가 말했다. 그러니까 이 천둥이 일곱 번 울린 거겠죠, 이게. 그래서 이 첫 페이지는 좀 시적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 같고, 따라서 이런, 이런 그런 묘사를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이렇게 그려보면은 느낌이 나올 거예요. 그죠? 네. 네, 사 절. 그리고 일곱 천둥이 말할 때 be about to죠. 그죠? 나는 막 쓰려고 했다. 쓰진 않은 거야, 아직. 그죠? 쓰려고 했어, 막. 그러나 나는, 자, 여기는 heard, 이건 또 원형이 나왔네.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to부정사만 아니면 돼요. 원형 또는 아이엔지형. 어, 하늘로부터의 목소리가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다. Seal up. 완전히 막아버리는 거예요. 봉쇄하는 거예요. 남들 모르게. 그런 의미가 있어요. 봉쇄하라. 막아라. 뭐를? What? What절이네요. 그죠? 어. 어, 이것을. 일곱 천둥이 말한 것을 막아라. 그러니까 딴 사람들이 모르게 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죠? 일곱 천사가 말한 것을 단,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해라. 그리고 그것을 write down. 받아 적지 마라. 네.
Then the angel I had seen standing on the sea and on the land raised his right hand to heaven. And he swore by him who lives forever and ever, who created the heavens and all that is in them, the earth and all that is in it, and the sea and all that is in it, and said, there will be no more delay. But in the days when the seventh angel is about to sound his trumpet, the mystery of God will be accomplished, just as he announced to his servants the prophets.
네. 오 절 Then the angel I had seen. 자, 그러면 이제 이거 보여야죠, 지금은. 어. 생략된 거죠. 이게 원래는 내가 본 그 천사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좀 기네요. 그죠? Seen 봤는데 뭘 봤냐면 standing 서 있는 것을 본 거야. 어디에? 바다와 육지에. 그 여기까지예요. 내가 서 있는 것을 본. 앞에서 plant라는 단어 썼죠? 꽉 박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게 진짜 동사. 그의 오른손을 하늘을 향해 들었다. 어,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그때 내가 바다와 육지에 서 있는 것을 본 그 천사가 그의 오른손을 하늘을 향해 들었다. 그리고 그는 자, swore by, swear by 앞에 많이 나왔던 표현이죠. 누구를 두고 맹세하다. 그죠? 우리 포토라인 같았으면 내가 하늘을 두고 맹세하고 어? 아버지를 두고 맹세하고 그런다고 제가 예를 들었잖아요. 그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그분을 두고 맹세해. Him who 관계절이네요. 그죠? Forever 영원히 사시고 또 어, 관계절이 한 개가 아니에요. 근데 이런 창조하시고 하늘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 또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까지예요. 그죠? 뒤에 세 개 같은 패턴이죠. 그러니까 어떤 분이냐면은요, 영원히 사시고 하늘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 바다와 그 안에 있는 것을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분을 두고 이 천사가 그 천사가 맹세하며 말했다. 그래서 말한 내용이 there will be no more delay. 저 가주어 진주어는 이거네요. 그죠? 그럼 더 이상의 지체는 없을 것이다. 그죠? 어, 뭐가 이제 딱 저기 되는 거예요, 그냥. 어. In the days. 그때죠. 이것도 이거 사실은 관계 부사 관계절이에요. 이런 그때야. 이런 그날들에. 언제? The seventh 일곱 번째 천사가 be about 막 그의 트럼펫을 불려고 할 때, 아직 불진 않은 거죠. 그죠? 막 불려고 할 때, 그때 in the days 그것도 when 같은 거에 두 개 쓸 수는 없잖아요. 그죠? 막 불려고 할 그때, 그죠? 이게 the mystery of God. 미스터리 신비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앞에서는 신비라 하니까 조금 이상해서 제가 비밀이라도 그랬는데 God will be accomplished.
어, 이루어질 것이다. 그죠? 달성될 것이다. 완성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 미스테리는 신비한 계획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막 불려고 할 그때 하나님의 그 신비한 계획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Just as 똑같이, 그죠? He announced, announce. 우리 아나운서들이 말 어떻게 해요? 어? 똑 부러지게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분명히 말하다야. 하나님이 그의 종, 즉 동격이죠. 이거는 선지자들에게 분명히 말한 것처럼 어, 하나님의 신비로운 계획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언제? 일곱 번째 천사가 막 트럼펫을 불려고 할 그날에, 그러니까 그때에 이게 막 불려고 할 그때에 다 완성될 것이다. 라고 어, 이 그러니까 맹세하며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맹세하며 말한 거니까 이거는 저 바뀌면 안 되죠. 네.
Then the voice that I heard from heaven spoke to me once more. Go, take the scroll that lies open in the hand of the angel who is standing on the sea and on the land.
네. 팔 절 then 그때 the voice 이런 목소리죠. That I heard from heaven 여기까지네요. 그래서 spoke가 진짜 동사고 어. 내가 하늘로부터 들었던 그 목소리가 나에게 once more 한 번 더 말했다. Go take. 또 go and take 그래가지고 go and take 구어체도 많이 쓰는 표현이죠. 근데 그 and도 안 써. 그래서 go take 가서 take 해라. 지금은 내용상 집어라, 그죠? 가서 집어라. 뭐를? The scroll that lies. 응, 앞에는 과거형이라 lay로 나왔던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현재형이니까 펼쳐져 있는 어디에? In the hand of the angel. 그 angel. 여기 관계절 또 하나 있죠. 관계절 속에 또 관계절. 여기 괄호 두 번 해야 돼. 그러니까 the angel이 어떤 angel이에요? 서 있는, 바다와 땅 위에 서 있는 그 천사의 손 안에 펼쳐져 있는 그 두루마리를 가서 집어라. 네.
So I went to the angel and asked him to give me the little scroll. He said to me, "Take it and eat it. It will turn your stomach sour, but in your mouth it will be as sweet as honey." I took the little scroll from the angel's hand and ate it. It tasted as sweet as honey in my mouth. But when I had eaten it, my stomach turned sour. Then I was told, "You must prophesy again about many peoples, nations, languages, and kings."
네, 구 절. So, 그래서 나는 그 천사에게 가서 가서 ask him, 요청했다. Give me the little scroll. 나에게 그 조그만 두루마리를 줄 것을 달라고 요청했다. 그가 나에게 말했다. Take it, eat it. 어. 집어서 먹어라. 명령문이죠. It'll turn your stomach sour. 그것은 어, 너의 위장을 시게 변하게 할 것이다. 그러나 in your mouth, 너의 입안에서는 그것은 as sweet as honey, 꿀처럼 달 것이다. 십 절. I took the scroll. 어, 이건 그 천사의 손으로부터 그 조그만 두루마리를 집어서 먹었다. 그것은 내 입안에서는 꿀처럼 단맛이 났다. 달았다 그러면 되죠. 달았지만 내가 먹고 난 후에 my, 내 위장은 turn sour, 시게 변했다. 글쎄, 신 거는 우리가 잘 못 느끼고 우리는 속이 쓰리다라고 그러죠. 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죠? 하여튼 속이 좀 불편해진 거예요. 그죠? 음. 자, 십일 절 then 그리고 나서 I was told. 그 내용이 must prophesy니까 나는 우리 앞에서 이거 지시를 받았다. 그렇게 했죠? Tell에 명령하다는 뜻이 있으니까는. 그리고서 나서 나는 지시를 받았다. 너는 다시 예언을 해야만 한다. 뭐에 대해서? 많은 민족, 국가들, 이건 어족이라 그랬죠. 같은 말하는 무리들, 어족들, 그리고 왕에 대해서 다시 예언을 해야만 한다는 지시를 받았다.
네, 십 장 마쳤는데 어, 십 장은 일단 짧았고 첫 페이지 같으면은 무슨 약간 좀 시적인 좀 멋있는 표현이 몇 개 나왔었고 어, 역시 관계대명사 많았고 하지만 그렇게 뭐 어려운 표현 같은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